그림과 같이 두 초점이 C, 그 다음에 마이너스 C. 그래서 여기 좌표를 적으면 얘는 C, 영이고 얘는 빼기 C, 영이겠네요. 인 타원 이원이 지금 이렇게 있대요. 그 타원의 꼭지점 중에서 x좌표가 양수인 점, 여기를 A라고 하고, 이번에는 이거 두 개를 초점으로 하고 얘를 지나는 타원 이투를 그리래요. 그럼 얘는 이제 꼭지점이 되는 거죠. 이렇게 됐나요? 교점에서 y좌표가 양수인 점을 B라 그러고 뭐 이러한 관계가 성립할 때, 그리고 타원 이투의 단축 길이가 얘일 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러면은 타원식을 좀 쓰면서 가볼게요. 이원 이 식을 이렇게 a제곱분 x제곱 더하기 우리 흔히 많이 쓰는 거 얘가 일이라 그러면 여기 좌표는 a, 영이죠. 꼭지점의 좌표 a, 영 지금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처음에 됐나요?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요 관계식을 해석해야 되는데 지금 이런 거 비에이 뭐 이런 거 나오면 누가 봐도 이게 타원의 정의를 이용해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연결해 봐야겠죠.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비에프 프라임 더하기 비에프 얘는 타원의 정의에 의하여 초점에서 타원의 한 점까지 거리는 장축이랑 똑같은 거잖아요. 음, 몇 A? 이에이죠. 이에이라는 관계식이 하나 생길 거고, 그 다음에 또 초점에서 이 초점이니까 요거는 얘랑 똑같은 거잖아요, 길이가. 그럼 걔도 적으면 비에프 플러스 비에이 얘는 여기서 요까지 길인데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이거 두 개의 중점을 구한 다음에 요 길이를 구하고 그거를 두 배 하면 되겠죠. 아, 그래서 여기의 좌표는 x좌표가 이분의 a 더하기 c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여기에서 이걸 뺀 거잖아요. 그럼 이분의 a 플러스 삼씨인데 그거를 두 배 하면 장축 길이 a 플러스 삼씨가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a 플러스 삼씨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네요. 그런데 이거를 뭐 하래요? 뺀 모양이니까 얘를 빼면은 이거 사라지고 비에프 프라임 플러스 비에이 얘가 에이 마이너스 삼씨인데 그게 오분의 일 에이에프 프라임. 에이에프 프라임은 얘잖아요. 얘는 A 플러스 C죠. 그래서 아, 얘가 오분의 일 A 더하기 C 지금 요러한 식인데요. 그럼 얘를 정리하면 양변에 오를 곱하면 오에이 마이너스 십오씨는 A 플러스 C고 사에이는 십육씨라서 A는 사씨다 라는 관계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문제에서 나오는 A를 전부 C로 바꿔줄게요. 그럼 여기 사씨를 넣으면 여기 좌표는 얼마? 그렇죠? 이분의 오씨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얘는 사씨 지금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네요.
됐죠? 그 다음 우리 활용 안 한 조건 마지막 뭐? 자, 단축의 길이잖아요. 그럼 얘의 단축의 길이는 어떻게? 그쵸? 여기에서 요렇게 선을 그었을 때 여기에서 초점까지 연결하면은 이 길이가 장축이랑 똑같은 거잖아요. 타원의 정의. 이거 더하기 이거가 얘랑 동일할 거니까. 그 똑같은 거니까 지금 이렇게 맞나요? 아, 장축의 절반이죠. 여기 장축의 절반 길이. 됐죠? 그 다음에 단축의 길이가 사 루트 삼이니까 단축은 얘잖아요. 그러면은 이 길이는 얼마? 단축의 반이니까 이 루트 삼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여기에서 요거 뺀 거니까 몇 C? 이제 이분의 삼 씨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장축의 절반 지금 요 길인데 얘는 여기에서 여기를 뺀 거죠. 몇 C? 이분의 칠 씨죠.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칠 씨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럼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C가 나오겠네요. 아, 그래서 빗변 제곱 사분의 사십구 씨 제곱 빼기 사분의 구 씨 제곱은 십이. 그럼 사분의 십 씨 제곱은 사분의 사십 씨죠. 십이. 그래서 십 씨 제곱은 십이. C제곱은 오분의 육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 그럼 여기에 오분의 육을 곱하면 정답은 육십육에 삼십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